안녕. 이 안에 뭐가 들었는지 아시나요? 제 포토카드들이 이렇게 들었거든요. 근데 맨날 이렇게 파우치에만 들고 다니니까 조금 제가 원하는 포카드를 쏙쏙 집어내기가 힘들어서 오늘 콜렉트북에다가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. 저 진짜 귀차니즘이 심해가지고 원래 콜북에다가 정리를 절대 안 하거든요. 이번 기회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포카드를 다 꺼냈습니다. 하나씩 한번 꺼내볼게요. 먼저 얘! 이거는 블룸블룸 활동 때 미공포입니다. 이때가 이천십구 년인데 이때까지만 해도 미공포 이런 게 그렇게 막 대중화되어 있지 않았다고 들었는데 지금은 뭐 팬싸 하나 열릴 때마다 미공포가 우르르르 왜 이렇게 됐는지 잘 모르겠지만 여기 이 콜북에다가 저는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너무 귀엽죠? 진짜 귀여움. 어느 날 예상치도 못하게 제 눈앞에 나타난 거예요. 미치도록 눈부시고 환하게 웃던 그 남자가. <laughs> 너무 감동적이야. 아무튼 근데 뭔가 여기에 얘를 넣기에는 뭔가 색깔이 안 어울리는 느낌스? 어울릴 것 같은 포카를 한번 찾아볼게요. 음! 이거 좋은데? 이게 아마 이번 로어 활동 때 에버라인 팝업 스토어 럭드였나? 죄송해요. 제가 포카 안 외워가지고 뭐가 뭔지 말한 것 중에 틀린 거 있을 수도 있거든요. 혹시나 제가 뭐 잘못 말한 거 있으면 댓글로 여러분이 조금 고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 친구를 한번 넣어볼게요. 이거 지금 이 하트 오피피에 넣어가지고 약간 하트 모양으로 반짝반짝 빛나고 있습니다. 슉. 어, 오피피도 잘 들어가네요. 헐! 너무 귀여움. 자, 여기다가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. 이 패키지가 너무 귀엽다 근데. 이건 뭐지? 아, 얘는 그건가 보다. 으악! 오피피 좀 두꺼운 단단한 오피피 있잖아요. 오! 뭔가 느낌 좋은데? 오! 아, 이거 진짜 재질이 좋다. 엄청 단단해요. 대박스. 저 지금 포카 넣은 오피피가 다 좀 흐물흐물한 그거라서 한번 여기 갈아 끼우면서 정리를 해볼게요. 일단 아까 말했던 블블 미공포부터 정리를 해보겠습니다. 여기다가 한번 넣어볼게요. 이렇게 옆으로 쏙 넣어주면 음! 이렇게 좋은데? 다음 장에는 이거! 얘는 블블 공방 포카입니다. 그 이 블블 미공포하고 블블 공방 포카는 완전 무광이에요. 지금 빛반사 거의 안 되죠. 위에 지금 조명 켜놨는데 어, 유광 포카랑 비교를 하면 얘는 이렇게 빛반사가 막 되잖아요. 근데 얘는 빛반사가 잘 안 돼요. 요즘 포카 하자 이런 거 엄청 예민하신 것 같던데 저는 진짜 막 찢어져 있고 정말 심하게 찍혀있고 이런 거 아니면 전혀 신경을 안 써서 제가 신경을 안 쓰니까 포카 관리도 그렇게 정성 들여 하는 편이 아니에요. 원래는 저 그냥 틴 케이스 있죠? 틴 케이스에다가 오피피도 안 씌우고 그냥 그렇게 들고 다녔거든요. 그랬더니 이제 친구들이 되게 뭐라고 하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요즘은 조금 그래도 경각심을 가지고 오피피에 넣어서 이렇게 파우치에 들고 다니다가 이것조차도 친구들이 뭐라고 해서 이제 뭐 제 잘못이죠. 이거는 이건 로아 공방 비교해볼까? 이거 블블 공방, 로아 공방 두 사이에 약 사 년 정도가 있습니다. 많이 같은 금발인데 굉장히 많이 성장을 하신 모습. 뭔 소리지? <laughs> 이것도 하트 슬리브에 아, 이거 예쁘네. 얘는 뭔 포카야? 이거, 이거 저번에 저 생일 브이로그에서 보면은 그 현재 팬 친구가 준 거거든요. 아마 메이크스타라고 되어 있는 걸 보면 메이크스타 미공포가 아닐까 싶은데 이것도 아마 로어 활동 때일 거예요. 얘도 쏙. 되게 잘 들어간다. 이거 저번에 다른 콜북 저 한번 써봤었는데 엄청 뻑뻑한 것도 많거든요. 이거 막 굿나잇 포카? 뭐 그런 이름이었던 것 같은데 이거, 이거는 앞 뒷면이네. 이것도 뭐 미공포일 텐데 솔직히 잘 기억이 안 나요. 어디지? 어느 음반사지? 암튼 로어 미공포예요. 근데 미공포라는 단어가 의미가 있는 거야? 미공개가 아니잖아. 세상에 공개가 됐으면. 뭔 말인지 모르겠네. 죄송해요. 얘는 뭔가 앨범 포카인 듯? 얘는 네, 앨범 포카인 것 같아요. 이것도 로어. 로어 포카가 많다. 이거는 비트로드. 얘도 로어. 당근 포카. 미공포. 자, 이 포카. 이거 저 진짜 제일 아끼는 포카 중에 하나거든요. 얘가 아마 그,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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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로드 투 킹덤 굿즈? 맞나? 암튼 아크릴 스탠드 사면 주는 포카였는데 저 은발 진짜 좋아하거든요. 제가 이쯤부터 에릭 좋아했는데 이거는 제가 콜북 말고 여기 한번 담아볼게요. 뭔가 색깔이 잘 어울릴 것 같아서. 이것도 포카 홀더예요. 네? 제가 사람이 아니라 새침도도 아기 고양이로 보이신다고요? <laughs> 저는 에릭 강아지파이긴 하지만 사실 고양이라고 하면 고양이로도 볼 수 있을 것 같은 얼굴인 것 같아요. 제 생각에. 왜냐면 눈꼬리가 마냥 내려간 얼굴은 아니잖아요. 귀여워! 귀여워! 아주 제대로 보셨습니다. 좋아요. 넌 이걸로 가자. 다음! 얘는 머리색을 보니까 매버릭인 것 같네요. 정답! 매버릭이네. 무슨 포카인지는 모르겠어요. 아마 수많은 미공포 중에 하나겠죠? 근데 서공예 교복을 입고 있네요. 이 점은 굉장히 높은 점수를 주고 싶어요. 음! 근데 진짜 에릭 머리색 안 타는 것 같아요. 그죠? 머리색 솔직히 저는 특별히 진짜 개 별로라고 생각했던 머리색 없는 것 같아요. 짠! 얘는 이번 더비 오기 키트에 든 포카입니다. 이건 또 머리색이 완전 갈색이네. 땡 그리고 머리 좀 길었을걸요? 긴 머리? 나쁘지 않아. 전 진짜 관대한가 봐요. 약간 남들 보면 다 머리색에 취향이 있는데 저는 머리가 어떻든 그냥 정말 마음에 안 들었던 머리가 아 있네. 있는데 말하지 않을게요 그냥. <laughs> 왜냐면 그 머리를 좋아하시는 분이 계실 수도 있으니까. 이건 그 쓰릴라이드 파칭 포카. 파칭 칭 칭. 얘는 얘도 피피를 끼워야겠지? 이거는 이것도 로어 음, 미니 레코드 미공포였나봐요. 토끼 담요 포카인데 앞면은 이렇게 토끼 담요 뒤집어 쓴 셀카, 뒤는 토끼 담요를 두르고 있는 뒷모습. 너무 귀엽죠? 앞뒤가 정말 귀여움. 짠! 이 포카 진짜 예쁘죠? 제가 정말 예쁘다고 생각하는 포카 중에 하나입니다. 얘는 디디디 디아이와이 앨범의 앨범 포카예요. 앨범 포카 이렇게 예뻐도 됨? 이때 에릭 저 진짜 좋아요. 저 사실 정말 굳이 머리색 중에 최애 머리색 하나 꼽으라고 하면 금발이긴 하거든요. 근데 블블 디디디 이때 에릭 머리 진짜 예쁜 것 같아요. 다음! 얘는 인센스 포카 사면 주는 거. 이번 콘서트 일 차 엠디였습니다. 아, 근데 이런 머리색 진짜 통그로 되기 쉬운데 예쁘다, 그죠? 너무 팔불출인가? 나 진짜 헬로키티 광인 같다. 지금 뭐야 이거, 몇 개야 이거? <laughs> 뭐야 이거 다. 얘는 Nowhere 앨범 포카. 어제 갑자기 Nowhere가 너무 좋아가지고 한 열 번 한곡 반복으로 들었어요. 이렇게 한 번씩 꽂힌다니까? 되게 앳된 얼굴. 이때가 에릭이 아마 십 대일 때 아닌가요? 이천십팔 년이니까 Nowhere. 열아홉 살 때네. 저는 열여덟이요. 근데 옛날 앨범, 앨범 포카들이 진짜 예쁜 것 같은. 뭔가 색감이나 이런 거. 마지막! 얘는 안경 포카 위드뮤 미공포네요. 얘는 제가 팬싸 응모를 했어서 집에 한 바가지 있습니다. 이거 말고도 다른 멤버들도 아마 한 바가지 쌓여있을 거예요. 여기 이제 정리할 포카는 얘가 단데 집에 지금 한 바가지 더 있어요. 그 포카들은 그러니까 들고 다니는 게 지금 이 정도인 거지. 어, 뭐 모르겠어요. 모른 척하고 있어요 그냥 계속. <laughs> 이렇게 짠 정리해주면 끝. 아니 진작 정리할걸. 뭐야 이거 중간에 이거 안 넣었네? 짜잔. 좋아! 마음에 들어! 마음에 들어. 이렇게 포카 정리가 끝났고요. 이거 스티커도 한번 붙여볼까요? 귀여운데? 어때요? <laughs> 약간 소소하게 그냥. 귀엽지? 끝. 뿅.